뭐라고? 이를 장미처럼 새빨갛게 만들어줄 거야. 어.
이를 재빠르게
여기 조지.
장미처럼 새빨갛게 만들어줄 거야.
응, 또 그 다음 줄. 조지는?
조지는 뭐?
요 그 다음 줄에 또 무슨 크림을 넣었대?
뭐 조지는 잔털 없애는 크림
잔털. 다리에
바르고 5분만 기다리세요.
세요. 라고 적힌 또 다른 통을
발견했다.
조지는 그 크림을 또 죄다 냄비 속에 쏟아부었다. 거기에는
또 디시 워시
사가 만든 유명한 비듬 치료제.
비듬 치료제가 뭐예요?
머리에 안 좋은 부스럼 같은 거 나는 걸 비듬이라고 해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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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거를 치료하는 거를 넣었대. 와, 어떡하지?